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공동구매 공지가 있습니다. 이 백강균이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발견됐는데 누에가 많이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누에가 하얗게 뒤덮여서 다 죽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게 왜 죽었지? 하고 보니까 그게 바로 백강균 때문에 죽은 거죠. 이제 백강균도 곰팡이니까 분생포자가 있어서 이게 날아다니다가 곤충에 이제 껍데기에 딱 이제 붙은 거예요. 붙으면 이 발아관이 요 곤충의 이 표피 이 딱딱한 여기에 딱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이 발아관이 딱 찔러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딱딱한 큐티클 층을 녹이는 효소를 분비를 해요, 얘가. 그러면 거기에 구멍을 내갖고 요게 들어가요. 그런데 들어가다 보면 이 곤충 내부에서도 다른 게 침입을 하니까 면역체계가 활성화가 돼요. 근데 그 면역체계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여기서 또 보베리신이라고 하는 어 일종의 독소인데 그 독소를 분비를 해갖고 얘가 저항할 수 없게 만들어요. 이 곤충 내부에서 다양한 양분들을 먹으면서 이제 자랍니다. 자라고 나서 곤충이 죽을 거 아니겠어요? 죽은 다음에 또 얘네가 곤충 밖으로 나와갖고 또 분생포자를 막 또 퍼뜨려요. 이렇게 허옇게 곤충의 몸을 뒤덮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. 자, 이 백강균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. 백강균을 뿌렸다고 해서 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 아무리 빨라야 삼 일, 보통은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이 정도 돼야지만 이제 효과가 있어요. 제일 좋은 방법은 엽면 시비를 통해서 백강균 표자가 막 하우스든 어디든 막 그냥 돌아다니게끔 그렇게 해서 곤충의 몸에 맞는 게 중요하니까요. 엽면 시비를 통해서 해충을 죽이는 그런 역할. 그래서 엽면 시비가 가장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 엽면 시비를 할 때 백강균, 곰팡이균들은 대부분 햇빛에 약해요. 우리가 아는 곰팡이들 보면 다 어둡고 습한 곳에 많이 자라잖아요. 햇빛이 막 자외선이 쬐고 있는데 곰팡이가 막 자라는 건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. 이 백강균도 곰팡이기 때문에 낮에 엽면 시비를 하시면 얘네들 다 죽어요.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. 가급적 비 오는 건 안 좋고요. 흐린 날 습도가 어느 정도 좀 높은 상태에서 효과가 가장 좋고, 예, 그렇지 않다면 저녁에 뿌리는 게 좋겠죠. 아니면 아주 이른 새벽에 뿌리든가요. 자외선에 아주 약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토양에다가 이제 관주를 통해서 뿌릴 수도 있어요. 관주 처리해서 토양 속에서 어떤 해충의 뭐 애벌레라든가 뭐 유충 뭐 요런 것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화학 농약과 혼용이 가능해요. 근데 혼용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요 백강균이 살충을 하는 곰팡이 균이잖아요. 살균제랑 같이 쓰면 큰일 나죠. 얘들도 죽어요. 그러니까 살균제하고 섞으라는 게 아니라 살충을 하는 살충 화학 농약과 같이 사용하면 효과를 더 극대화한다. 이제 그런 말입니다. 공지가 있습니다. 현재 공동구매를 신청받고 있는데요. 그람당 백억 마리짜리 백강균은 국내에서는 거의 보기 힘들고요. 시중에 있는 백강균 제품들은 대부분 일억 마리 정도인 것 같더라고요. 이 기회에 정말 효과가 좋은 백강균을 한번 사용해 보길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